자, 오늘은 마곡나루죠. 칼국수와 돈가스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돈가스 맛집 쿠마키친 아니고요. 바로 등촌 칼국수도 아닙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한밭얼큰이칼국수입니다. 배너가 옆 가게 건지 모르고 찍었네요. 일단 가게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희는 왕돈가스 하나랑 얼카를 하나 시켰습니다. 가격은 참고하시고요. 재료가 전부 국내산이라 더 믿음이 갑니다. 면 반죽을 직접 하신다고 하네요. 맛집의 특징은 코카콜라를 씁니다. 김치 상당히 맛있는데 직접 담그신다고 하고 단무지도 직접 담그지는 않습니다. 왕돈가스가 나왔는데 양과 비주얼이 미쳤습니다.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20분 만에 푸드파이터로 클리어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단돈 10,000원입니다. 칼국수 영상을 못 찍었는데 앞에 분이 먼저 드셔서 헝클어졌네요. 직접 뽑는 면이라 그런지 기가 막힙니다. 국물도 멸치 베이스 육수에 진하고 칼칼한 게 좋습니다. 칼국수가 돈가스의 느끼함을 잘 잡아주고 밸런스가 좋네요. 소스도 맛있고 최근에 먹은 경양식 돈가스 중에 1등입니다. 고기도 직접 맨날 두드려서 만드신다네요. 양이 많지만 싹쓸이 했습니다.